많이 떨리고 뭐 약간 어색할 것 같아요.
승훈아, 어, 삼십 일간 어, 너와의 대화가 기대가 되고
말이 이어지지 않을까 봐.
우리 딸하고 대화가 잘 될랑가 안 될랑가 모르겠는데
처음 해봐서 많이 어색할 것 같지만 아버지와의 관계가 더욱 가까워질 것 같습니다.
형준이랑 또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되고 좋습니다.
계기를 통해서 더 사이가 돈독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귀한 일이기 때문에 시간 잘 정해서 정해진 어, 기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진솔한 대화를 할 기대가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가 정말 기대되거든요. 꼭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
부모가 자녀와의 대화를 하지 않고는 여러 가지 많은 이런 문제점들을 발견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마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하기로 했습니다.
대화하는 시간이 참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마음을 좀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대견스럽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고, 이 삼십 일간의 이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야기거리를 이렇게 제공해 주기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이 또 이 자녀와의 대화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
하루에 그렇게 십 분 시간 내는 것이 너무 어렵고 또 중간에는 아, 포기할까도 아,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이 귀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, 형준이의 아, 마음과 형준이의 또 생각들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고,
진우와 삼십 일 대화하면서 이전에 미처 몰랐던 진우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번 기회에 정말 진우와 친하게 되었고 우리의 믿음과 사랑에 대해서 다시 서로 확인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고 좋았던 기회입니다. 앞으로도 이 기회를 이어가서 대화하는 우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대화 시간을 통해 부모님과의 관계가 더욱 가까워지고 어, 대화가 더욱 많이 는 것 같습니다.
옛날보다 아빠하고 의사소통을 더 많이 한 것 같아요. 안 할, 안 할 때도 더 말할 기회가 더 늘어났어요.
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모습도 보이고 공감하는 모습도 보여서 되게 좋았던 거라고 생각해요. 이런 대화 시간이 영 나쁘지만은 않았다고 생각해요.
아빠에 대해 모르는 것도 더 알게 됐고 어, 삼십 일이 끝나고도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사랑 아름다운
서연아, 사랑한다.
사랑한다, 아들.
형준아, 사랑해.
아진아, 사랑해.
진우야, 사랑해.
아버지 사랑합니다.
아빠 사랑해요.
아버지 사랑합니다.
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.